안녕하십니까. 승리를 부르는 중급맥 X파일 시간입니다. 자, 실전에 자주 등장할 수 있는 기본적인 맥점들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기에 흑이 지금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이 흑돌을 좀 수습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이제 기의 흑을 살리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핏 이렇게 단수를 치기 쉬운데요. 잇고 나면 아무런 수도 안 됩니다. 다음에 단수 쳐도 이으면 수부족입니다. 이을 때 이렇게 들어오면 수부족으로 아무런 수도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를 쳐도 안 됩니다. 뭐 기에서 살려고 해도 안 돼요. 이게 공도 부족으로 잡혀버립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지 흑은 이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백돌의 자충을 활용을 해야만이 저 백 한 점을 잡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맥점은 바로 젖히는 것입니다. 젖히는 것이 연결의 수습의 맥점입니다. 자, 여기서 막는다면 이때는 뒤로 단수 치는 수가 성립하죠. 이을 수가 없습니다. 자충관계로 잡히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죠. 결국엔 흑은 한 점을 잡고 기에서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렇게 잇고 버티는 것은 어떨까요? 이거는 꽉 이으면 백이 수부적입니다. 자, 여기를 둬도 백은 두 수, 흑은 세 수이기 때문에 백이 수부족이다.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것은 어떻습니까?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죠. 여기 둘 때 따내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젖혀서 상대방을 자충으로 이용한 후 뭔가 삶을 도모하는 그런 맥점이었습니다. 또 다른 맥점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형태는 실전에서 많이 또 등장하는 끝내기의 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얼핏 아무런 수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떻게 되면 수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흑이 단수를 치면 안 됩니다. 자, 잇고 난 다음에 뭔가 수단을 부리려고 해도 아무런 수도 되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도 안 됩니다. 이어만 주면은 단수치고 단수 수가 되겠지만, 에? 백이 이렇게 찌르고 나가는, 밀고 나가는 순간 아무런 수도 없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는 바로 이곳을 붙이는 것이 기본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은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제 단수를 하나 칩니다. 그러면 따낼 수가 없죠. 단수가 되니까. 그러면 따내지 못하고 이어야 된다는 것인데, 요때 이제 여기를 내려서면, 이거는 어떻습니까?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서 자충이 되기 때문에 수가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흑도 뭔가 수를 잘못 둔 건데, 여기서 바로 그냥 내려가는 것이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충을 두지 말고 그냥 내려갑니다. 여기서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이때 단수를 치면 됩니다. 자충이라 이을 수가 없죠. 다 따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급소를 두고 여기 단수 칠 때 내려가는 것이 기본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어도 단수 치면 이 석점이 잡혔죠. 그렇다고 여기서 요걸 따내도 역시 안 되죠. 요걸 따내도 단수 쳐서 역시 잡혀 있고, 이어도 단수 치면 잡혀 있고, 무조건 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경우는 붙이고 여기 잡을 때 단수를 치지 말고 내려서면 수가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실전에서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본 형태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이제 기본 사활 문제로 또 많이 실전에 등장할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여기 뭔가 끼우는 것이 맥점으로 보이죠. 예, 그쵸? 근데 이제 단수를 칠 때 뒤로 돌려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예? 근데 이거는 손을 빼도 살아있네요. 예, 손을 빼도 살아있습니다. 이거 별 득이 없어요. 예, 따내도 손 빼고 다른 데를 둬도 살아있습니다. 또 따내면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끼워서 뭔가 당장에 두는 거는 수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디가 정답이냐면 바로 이곳을 하나 붙여서 한번 응수를 묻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자, 백이 이것을 잡는다면 그때 끼웁니다. 그때 끼워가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자, 단수 친다면 내려섰을 때 백은 양자충이 됐기 때문에 양쪽이 자충이 됐어요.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 꼼짝없이 잡힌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를 둘 때 여기를 이렇게 두면 어떨까요? 자, 이것은 단수를 친 다음에 자, 이을 때 붙이면 삶의 궁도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궁도를 넓혀도 단수를 하나 친 다음에 밀고 들어가면 역시 삶의 궁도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태는 끼우는 것이 핵심 포인트이지만, 자, 하나 이것을 선수를 하고 끼워서 백을 자충으로 유도하는 것이 좋은 맥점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한 문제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맥점이라고 하기보다는 기본 행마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실전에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쳐들어가는 수가 당연한 한 수죠. 그러니까 이제 백이 이쪽으로 이제 마늘모 씌워가지고 공격을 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밀고 올라가고, 젖힐 때 백의 다음, 흑의 다음 행마가 관건입니다. 자, 도망 달아날 때 제일 좋은 행마는 한 칸 행마고, 제일 나쁜 행마는 빈삼각 행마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빈삼각으로 행마하는 것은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백이 뭐 이렇게 약점을 보강하게 되면 일단 흑 모양이 이렇게 우형으로 뭉쳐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고 젖히는 것은 끊겨버리기 때문에 또 이거는 또 흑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끊기지 않으면서 둘 수 있는 방법이 뭔가 라고 했을 때, 자, 도망갈 때 제일 좋은 행마가 한 칸 행마라고 그랬죠. 이렇게 이제 한 칸으로 붙여서 두는 행마가 좋은 행마가 되겠습니다. 자, 백은 끼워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단수 치고 단수를 치는 순간 백 한 점이 잡혀버립니다. 나가더라도 막으면 잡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붙였을 때 끊을 수가 없다. 그렇다고 이제 젖히면은 호구를 쳐서 이거는 이제 흑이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여기 지금 단수 치는 수하고 끊는 수가 또 백 모양의 약점으로 남았기 때문에 흑이 아주 좋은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이어주면, 뭐 지금은 이어줘도 크게 나쁠 건 없는데요. 자, 이어주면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이제 보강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있는 모양이 빈삼각 모양입니다. 여기 비어있는 삼각형. 이게 지금 흑으로서는 약간 불만이죠. 물론 다음에 뭐 이렇게 젖히면 이거는 흑도 수습이 됐기 때문에 크게 나쁠 건 없지만 일단 모양이 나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빈삼각을 피하는 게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젖혀서 두는 것이 좋은 행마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목 근처 역시 잡히니까. 자, 흑이 백이 좀 이렇게 밀게 되면 이때는 여기를 꽉 잇습니다. 이어두면 아무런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두는 것이 흑으로선 좋은 행마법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에서는 붙여서 뭔가 행마의 리듬을 구하는 것이 좋은 수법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승리를 부르는 중급맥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